인니가 한국과의 경기를 몇 시간 앞두고 신태용 감독의 폭탄 선언 한방에 초토화됐습니다. 신태용 감독이 며칠 전 인니와의 재계약을 거절하면서 사실상 감독 없이 뛰어야 하는 인니 대표팀, 한국전을 앞두고 사실상 경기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는데요. 이에 조코 위도도 인니 대통령까지 신태용에 직접 연락해 극찬 세례와 함께 엄청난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신태용의 대반전 대답에 인니는 폭풍오열하며 그야말로 난리가 나버렸는데요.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코 위도도 인니 대통령까지 신태용에 직접 연락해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인도네시아 매체 안트라는 조코 위도도 대통령이 축구 대표팀이 신태용 감독이 부임하면서 완전히 달라졌다고 극찬했다. 동남아에서 최약체 팀이었던 인도네시아가 이제는 동남아 1위는 물론 중국을 꺾고 한국과 8강전에서 붙을 수 있는 기회까지 만들어졌다. 라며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밤늦게까지 축구 대표팀 경기를 봤다고 밝혔다. 신태용호 인도네시아 팀의 좋은 플레이를 칭찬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인도네시아 매체 콤파스도 인도네시아 축구 대표팀이 베트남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다. 필립 트루시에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여행 가방을 챙겨 더 빨리 귀국하게 됐다. 박항서가 베트남 감독일 때 베트남을 이기는 것은 꿈도 꾸지 못했는데 이제는 신태용 덕분에 인니가 동남아 최강국이 됐다. 너무 기뻐서 미치겠다. 라며 인도네시아의 선전과 베트남의 조별리그 탈락 소식에 기쁨을 나타냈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뿐만이 아닙니다. 인니의 체육부 장관, 심지어 국방부 장관이자 이 새로운 인니 대통령으로 당선된 프라보워까지 신태용 감독에 감사하다는 성명을 공식 발표하며 인니 전체가 난리가 났습니다. 신태용은 인니를 동남아 최약체에서 한국과 경기를 치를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 엄청난 레벨업을 이뤘을 뿐만 아니라 선수의 발에 직접 테이핑을 해주는 따뜻한 리더십도 화제가 됐습니다. 인니 축구 선수들은 SNS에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을 올렸는데요. 신태용 감독이 인니의 한 선수 발목에 테이핑을 직접 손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인니 선수들은 신태용 감독님 존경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언론은 신 감독이 고개를 숙이고 아르한의 다리에 테이핑했다. 이 일은 보통 피지컬 팀에서 하는 업무다. 신 감독은 실력도 세계 최고급인데 인성도 세계 최고다. 신 감독의 따뜻함에 인니 선수들은 눈시울을 붉혔다 라고 전했습니다.
이 현지 언론은 신 감독의 테이핑하는 장면은 SNS상의 많은 인도네시아 네티즌에게 많은 존경을 이끌어냈다. 몇몇 팬들은 영상을 캡처해 게시물을 올리기도 했다. 한 팬은 선수들에게 신 감독은 스승이고 롤모델이자 아버지다. 무섭지만 사랑이 넘친다. 신 감독 존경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앞에서는 신태용을 존경한다, 최고다, 인니의 영웅이다 라고 극찬하더니 뒤에서는 너무나 충격적인 뒤통수를 때렸습니다. 신태용은 인니 축구의 기적을 불러일으키며 142억 루피아, 우리 돈으로 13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는데요. 현지 매체 볼라 오크조는 사실 신 감독이 높은 연봉을 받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U18, U23 시니어 대표팀 감독을 겸임하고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베트남 매체 봉다플러스에 따르면 신태용 감독의 인니 대표팀이 베트남에 승리했기 때문에 약속대로 현재 연봉의 2배인 26억 원을 받아야 합니다. 올해 6월 신태용 감독과 인니의 계약이 만료되므로 7월부터는 26억 원씩 받고 재계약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인니가 신태용에 제안한 재계약 조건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 신태용이 받고 있는 13억 원보다 훨씬 더 낮은 9억 원을 제안한 것. 해당 소식이 전해지면서 심지어 인니 국민들조차 분노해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TV1 뉴스는 인도네시아 대표팀 출신의 해설자 페리 산드리아는 인도네시아 축구협회의 신태용 감독과 빠르게 원래 약속했던 대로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의 2배를 주고 재계약을 할 것을 요청했다 라고 현지 분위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인니는 인니의 수준을 알고 함부로 신태용 감독을 교체하지 말라. 인니는 원래 동남아에서도 바닥이다. 그런 팀을 동남아 최고는 물론 다른 동아시아 국가와 붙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올려놓았다. 이건 기적이다. 그런데 인니 축구협회가 신태용 감독에게 지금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의 연봉으로 재계약을 체결하자고 하는데 너무나 충격적인 발표를 하자 한 인도네시아 팬은 신태용 연장 계약이나 빨리 해라 라거나 박항서 감독을 내치고 트루시에를 데려온 베트남을 봐라. 감독 교체의 부작용이다. 이처럼 자기 수준을 모르고 감독 교체하는 것은 수직 낙하로 이어진다. 베트남처럼 되기 싫냐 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인니의 뒤통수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과 8강전을 치르기 하루 전날 사전 기자회견이 진행됐는데 인도네시아의 한 기자가 신태용에 너무나도 무례한 질문을 했습니다. 그는 최근 온라인상에서 2018 러시아 월드컵 직후 귀국한 신태용 감독과 한국 선수들을 향해 한국 팬이 계란을 투척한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다. 이것이 한국을 상대로 하는 것에 남다른 동기부여가 되는가라는 상식을 벗어나는 너무나도 무례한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6년 전 있었던 너무나도 가슴 아픈 과거를 들춰내며 당시 최악의 성적을 거두며 공항에서 팬들에게 계란을 투척당한 영상을 굳이 보여주며 이때 마셨던 계란이 신태용 감독을 화나게 했고, 신태용 감독이 계란을 투척한 한국에 복수를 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이냐는 어이없는 질문인 것입니다. 계란을 맞았다고 조국의 복수심을 품고 인니 감독이 되어 한국을 이겨 복수하는 것이냐고 물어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신태용 감독은 화를 내지 않고 특별하게 동기부여가 되는 일은 아니다. 개의치 않는다. 항상 주어진 일에 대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다. 라고 담담하게 말하며 넘어갔지만 이 기자에 대한 맹비난이 쏟아지자 해당 기자는 어제 불쾌한 질문을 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며 뒤늦은 사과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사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신태용의 아픈 과거를 들춰낸 것만 해도 매우 무례한 일인데 심지어 신태용이 공항에서 계란 한 번 맞았다고 조국인 한국에 앙심을 품고 한국에 복수하려 한다고 말한 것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미 늦었습니다. 베트남이 트루시에 감독을 전격 경질하고 오는 6월 신태용과 인도네시아의 계약 기간이 만료되는 순간 신태용 감독을 베트남에, 그것도 인니가 신태용에 주던 연봉에 무려 3배를 제시하자 난리가 났습니다. 오히려 연봉을 깎으려 했던 인니는 부랴부랴 다시 연봉을 올려주겠다며 재협상에 나섰지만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신태용 감독도 인니 대신 베트남과 새로운 재계약을 위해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인니는 뒤늦게 폭풍오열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